먼저 이 그래프를 보시면은 이더리움 가격이 상당히 많이 올라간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이더리움 가격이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가치가 있을까라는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오늘은 이런 이더리움 가격 상승과 이런 가격 상승에도 불구하고 이더리움이 여전히 가치가 있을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기술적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이더리움은 탈중앙화라는 가치로 인한 큰 커뮤니티를 갖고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아래 그래프는 이더리움의 하루 트랜잭션 처리량인데요. 보시다시피 처음부터 오늘날까지 계속해서 transaction의 양이 늘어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이더리움을 사용하는 사람들의 숫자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데요. 이렇게 이더리움이 늘어나는 건 블록체인 트릴레마를 통해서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이더리움 말고 다른 솔라나, 클레이튼 그 외에도 정말 다양한 체인들이 있는데 이런 체인들이 이더리움보다 더 처리 속도가 빠름에도 불구하고 이더리움이 아직까지도 안 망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트릴레마 표는 이더리움을 만든 비탈릭 부테린의 개인 블로그에서 가져온 표입니다. 이 트릴레마를 간단하게만 설명드리면 이 삼각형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할 경우 나머지 두 가지 가치를 포기해야 된다는 게 바로 블록체인의 트릴레마인데요. 먼저 확장성이 있습니다. 확장성은 이제 transaction의 처리량을 짧은 시간 안에 더 빨리 하는 걸 의미합니다. 그 다음 보안인데, 여기서 말한 보안은 이제 체인을 다수의 노드가 이제 합작해서 공격할 때 특정 퍼센트 이상 동안 이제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판단하는 건데, 이상적으로 50% 이상이 담합해서 이제 조작을 할 수가 있으면은 그거는 문제가 없지만 5%보다 낮은 사람들이 조작을 하기만 해도 담합이 되면은 이제 문제가 있다고 여겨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분산인데, 이 중앙 집중화된 대규모 이제 하나의 주체가 아닌 최대한 여러 주체로 이제 의사결정 과정이 나눠져 있는 게 분산의 이제 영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알고 있는 이더리움이나 비트코인 같은 경우 이제 scalable 이제 확장성을 포기해서 트랜잭션 처리 속도는 낮지만 이제 탈중앙화의 정도가 높아서 누구나 와서 합의 과정에 참여할 수가 있고요. 또 안정성도 높아서 51% 밑으로의 담합은 다 의미가 없어가지고 블록체인 장부가 조작되기가 매우 어렵다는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반면 속도가 빠른 체인들은 탈중앙화를 포기함으로써 속도를 얻은 걸로 보시면 되겠는데요. 클레이튼이 여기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해당 체인들은 탈중앙화를 포기해서 소수의 노드만이 합의를 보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유망한 다양한 분야의 기업들이 이제 합의를 메시지 과정으로 보내게 되고요. 이런 합의 과정에서 소수의 노드들에게 문제가 생길 경우에는 블록이 생성되지 않는 문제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또한 이오스의 경우 이제 중국 출신의 채굴 그룹들이 담합을 하려는 이제 경향이 포착되어서 이제 여기에 대한 탈중앙화에 대한 문제가 생겼는데요. 이렇게 그 탈중앙화를 포기한 체인에는 여러 리스크가 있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또 저희가 많이 알고 있는 폴카닷이나 아톰을 가지고 있는 코스모스 이런 걸 보시면은 이제 서로 다른 체인에서 통신할 수 있는 교차 체인 통신 프로토콜을 사용하는데요. 이렇게 될 경우에 이제 여러 체인 중에 하나만 이제 조작이 되게 되게도 나비 효과로 인해서 여러 다른 체인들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안정성이 상당히 떨어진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가볍게 봐서는 이게 확장성도 높고 탈중앙성도 높기 때문에 완전한 혁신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들도 안정성을 포기하게 된 것이죠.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이렇게 여러 종류의 체인들이 있을 때 각 체인별로 장단점이 있다는 것이지 블록체인 중에서 이제 비트코인의 이더리움보다 더 뛰어난 기술력을 가지고 모든 가치를 다 지키면서 더 좋은 체인이 나온 걸 아니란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확장성이 현재 부족하기 때문에 이제 레이어 2 솔루션이나 아니면 mainnet의 업데이트를 통해서 확장성을 점차 넓혀가는 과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더리움이 확장성까지 가지게 되면은 기존의 탈중앙성이랑 안정성을 최소한 덜 해치는 방향으로 이제 탈중앙성까지 가져가서 기존에 이제 뺏겼던 유저들도 다시 찾아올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어느 정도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더리움의 소각 모델이 있는데요. 아래 차트는 이더리움의 하루 가스 사용량을 나타내는 그래프입니다. 이렇게 이더리움의 가스 사용량이 계속해서 늘어난다는 것은 이제 유저들이 더 많은 수수료를 내고 transaction을 처리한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더 많은 유저들이 더 비싼 값을 내고도 이더리움의 transaction을 처리시키고 싶어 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늘어나는 transaction과 더불어서 또 좋은 이제 소식이 있는데요. 바로 이더리움이 소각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EIP1559 업데이트 이후 이더리움은 계속해서 소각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transaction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많은 양의 이더리움이 소각되기 때문에 현재 이 차트를 보시면 보실 수 있듯이 여태까지 상당수의 이더리움이 소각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이런 소각에 대해서 더 자세히 설명드리기 위해선 transaction에 대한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요. 이더리움이 간단하게 이더리움만 전송하는 것도 되지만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는 DeFi 서비스나 NFT 등에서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런 smart contract를 사용해야 됩니다. 이렇게 smart contract의 경우 분산장부에 이제 연산하면서 수수료를 소비하게 됩니다. 이렇게 수수료가 존재하는 이유는요. 수수료가 없이 무분별하게 저장하게 되면은 전 세계에 이더리움을 가지고 있는 모든 컴퓨터들이 다 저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모든 이제 요청을 다 받아들일 수 없어서 이제 이더리움 수수료를 많이 낸 transaction 위주로 먼저 처리를 해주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채굴 수수료도 많은 양의 이더리움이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이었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기존에 transaction을 빨리 처리하고 싶은 유저들은 가스비를 많이 내고 처리하고 싶어하고, 또 수수료가 이제 아끼고 싶은 유저들은 좀 천천히 처리해도 되니까 좀 낮은 가스비를 선택해서 보냈습니다. 문제는 이런 수수료에 대한 거를 이제 채굴자들이 이제 블록 사이즈가 존재하겠죠. 블록 사이즈가 존재하니까 더 많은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더 비싼 것만 담고 더 비싼 것만 계속해서 담는 구조가 이루어지다 보니까 채굴자들이 이제 사용자가 늘어남에 따라서 차지하는 이제 수익이 점점 많아지게 됐습니다. 그 결과 몇 달 전에 이더리움 재단에서 하드 포크를 통해서 EIP1559를 적용시켰는데요. 이 EIP1559 업데이트 이후에는 transaction에 새로운 타입이 나오게 되면서 기존에 있었던 수수료 중에서 기본 수수료를 base fee로 따로 빼서 소각을 시키고 마이너 팁 부분만 따로 채굴자에게 주었습니다. 이 업데이트를 통해서 이더리움이 지금 계속해서 소각하게 되었는데요. 이 소각되는 물량은 원래 채굴자들이 가져가야 할 수수료 물량에서 소각이 되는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마디로 기존의 수수료를 채굴자들이 다 챙겨갔지만 지금은 그 중에서 이제 상당수를 소각시킴으로써 시장 유통량이 계속 줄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지분 증명으로의 전환을 통해서 이더리움의 lockup 물량이 계속 증가한다는 게 또 좋은 소식으로 보일 수 있겠습니다. 아래 이제 그래프는 지금 이더리움 POS 서버 POS 합의 알고리즘에 의해서 lock-up된 이더리움의 물량인데요. 이렇게 이더리움의 양이 점점 늘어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안 그래도 지금 새로 발행되는 이더리움 이상으로 소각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렇게 lock-up되는 물량도 계속해서 증가하게 되면은 시장 유통량은 점점 줄어들게 되고 유저 수는 늘어나는데 유통량을 줄어드는 현황에 따라서 가격은 점점 우상향할 확률이 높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그 지분 증명에 대해서도 간단히 설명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지분 증명의 경우 기존에 이제 채굴 같은 경우는 그 GPU를 병렬 연결해서 계속 처리하다 보니까 그 하드웨어 낭비도 있고 탄소 배출 문제가 심각했어요. 그래서 요즘에 또 친환경 체인으로 POS 쪽 체인이 많이 이목을 끌고 있는데요. 이런 POS는 이제 특정한 지분을 가지고 메시지 프로토콜을 보내서 합의 알고리즘을 보내는 합의 방식입니다. 채굴과는 이제 같은 합의 알고리즘이지만 다른 형태를 취하고 있고요. 이더리움에선 현재 32 이더리움을 내면 검증 노드로 이렇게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검증 노드로 참여를 하다가 조작을 하다 걸리게 될 시에는 slash라는 제도를 통해서 예치되어 있던 자산의 3분의 1을 잃게 됩니다. 이렇게 될 경우 이제 임의로 노드가 악의적인 조작을 하게 될 경우 잃는 양이 상당하기 때문에 함부로 시도를 할 수 없게 되고요. 그런 과정에서 이제 예치 자금을 통한 증명이 이루어질 수 있게 되는 계기가 되게 되는 것이죠.
네, 오늘은 이렇게 이더리움의 가격 상승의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번 영상 이외에도 제가 기술적인 트렌드를 설명드림과 동시에 여러 코인들이 어떤 기술적인 이제 트렌드를 가지고 있고 그 코인의 장점, 단점이 무엇인지를 기술적인 이해를 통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이 영상은 구독자 1000명 기념 영상으로서 앞으로 저는 기술 쪽에 초점을 더 맞춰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거나 공부를 함에 있어서 더 넓고 정확한 시야로 볼 수 있는데 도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동안 저희 채널을 이제 관심 가져주시고 이제 지지해주신 여러분에게 많은 감사를 드리고요. 앞으로 더 좋은 콘텐츠로 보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